자, 일 번부터 보면요. 어, 일치하지 않는 거 정답은 삼 번입니다. 자, 건강에 대한 염려가 젊은이의 식단을 바꾸자 하는 유일한 이유가 아니라고 했죠. 음, 유일한 이유가 아니다. 그쵸? 자, 그 다음에 이 번 보면은 일치하지 않는 거 이 번이죠. 그 사회의 역동성이랑 전통적인 그 가치는 어, 반드시 비례하는 게 아니라 어, 반비례하는 거죠. 그렇죠? 어, 역동성 있는 것은 이제 선택 선택의 폭이 더 넓은데 전통적인 가치는 이제 음, 원래 있었던 폭이 좁은 가치를 말합니다. 그래서 이 번은 틀린 내용이고 그 다음에 삼 번 보면은 다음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내용. 음, 정답 이 번이죠. 음, 자, 여기서 지금 사냥꾼은요 뭐하고 했어요? 그 큰 사냥감들을 어, 썩게 해버렸고요. 그 다음에 그것을 버렸다고 했습니다. 왜냐하면은 어, 그것을 전부 먹을 수 없다고 했어요. 근데 지금 보니까 위에서 어, 남은 우리 고기들은 어떻게 한다 했어요? 음, 나눠준다고 했죠. 이 부분에 잘 나와 있습니다. 음. 자, 그 다음에 자, 사 번. 자, 사 번 정답은 우리 오 번이죠. 빈칸 알맞는 거. 자, 지금 사 번 보면은 사회가 역동적으로 변해서 우리 전통적인 역할에 대한 어, 도전을 야기하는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저기 뒤에 내용 보면은 이 대안이 뭐예요? 우리가 다른 걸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대안들이 어, 실현되어질 때 우리는 더 확실하다, 분명하다고 합니다. 사람들이 음, 사회에 의해 그들에게 일단 이임된 것을 어, 이행할 의무가 더 이상은 없다라는 게 더 분명해졌다라는 내용이 들어가야 좀 올바른 내용이죠. 그래서 사 번에 오 번이 정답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오 번 보면은 빈칸에 자, 그 상호 이타주의가 들어가야 되죠. 그 다음에 사회 교환적인 거 정답이 우리 altruism, altruism이고 그 다음 육 번 보면은 어, 자, 그래서 우리가 언어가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발전을 했는데 그런 언어들은요 우리가 더 정확하게 그런 상업적인 거래에서 말할 수 있게끔 해준다. 어, 정답 사 번이죠. 원래 내용은 우리 precise, precise가 우리 정확한이라는 뜻이잖아요. 원래 본문에서는 우리가 육 번이죠. 어, 본문에서는 우리가 specific으로 썼었죠. 정확한, 구체적인. 어.
자, 그 다음에 우리 칠 번. 자, 칠 번 A에 들어가야 될 이 빈칸의 내용이 뒤에 있었어요. 어, 그 감금으로 그 음식으로서 자라게 된 그 동물들은 감금 상태에서 자라게 되었고요. 그래서 동물들의 보호, 인권, 동물들의 권리 보호를 선택한 거고, 그 다음 B번은 어, 이렇게 환경 오염을 보호하기 위해서 vegetarian을 어, 선택한 거였죠. 그래서 우리 칠 번의 정답이 일 번이 되고요. 음, 환경적인 이익을 위해. 자, 그 다음에 팔 번 보면은 팔 번에 어, 우리 들어가야 될 내용이 일 번입니다. 그쵸? 자, 그것은 더 이상 뭐 태어날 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어, 우리가 발견되어져야 할 진짜 자아들인 거죠. 이 부분 쌤이 병렬된다고 했어요. 오케이. 자, 그래서 팔 번에 일 번이고요. 그 다음에 구 번 보면은 어, 우리 단어 들어가줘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알아야 될 게, 음, 자, 인간들은 발전시켰습니다. 왜냐하면요. 그들이 뭐하기 때문에 뒤에 다 나와 있죠. 거래를 해야 됐고 거래를 하기 위해서 즉 어, negotiate 협상 거래고요. 그 다음에 B번이 사회적인 기술로서 뭐로 여겨진다? 어, 구 번에 오 번 언어로 여겨진다. 구체적으로 더 거래할 수 있게 된다고 했죠. 그래서 우리 구 번에 오 번이고요. 자, 십 번은 우리 음, 문장 삽입은 정답만 체크해 보면은 어, 십 번에 이 번 정답이고요. 그 다음에 십일 번에 이 번. 자, 그 다음에 십이 번 보면은 음, 어법적으로 틀린 부분이 우리 삼 번입니다. 삼 번. 자, 뒤에 보니까 지금 분사구문인데 뒤에 목적어도 없고요. 그쵸? 앞에 주어가 우리 십 대들인데 그 십 대들이 통계 자료에 접해진 거죠. 그쵸? 내용상으로 봤을 때도. 그래서 우리 삼 번에 facing이 아니라 faced로 써줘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십삼 번 보면은 음, 정답 사 번이죠. 자, 그 무언가 그 무언가는 발견되어져야 되는 거죠. 누구에서? 우리 사람에 의해서 발견되어져야 할 자아들인 거죠. 그렇죠? 그래서 십삼 번에 사 번 틀렸고 십사 번에 십사 번에 우리 자, 지금 주어를 찾아줘야 되는데 주어고 얘네들이 지금 앞에 있는 those 꾸며주는 관계대명사절. 그렇죠? 그럼 여기에 본 동사 자리죠. 그렇죠? 그래서 return 으로 바꿔줘야 된다. 오 번 정답이고 그 다음에 십오 번 볼게요. 어, 십오 번도 우리 어법상 틀린 부분이 정답이 삼 번이죠. 어, 자, 지금 여기서 but이 있는데 음, 병렬된 부분이에요. 자, 우리 십오 번 어떤 거랑 병렬된 거냐면은 앞에 있는 우리 agree 동의하다랑 어, 병렬된 거여서 뒤에 ing는 음, 빼줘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십육 번 볼게요. 자, 우리 십육 번은 단어니까 정답만 체크하면은 일 번 정답이고요. 자, 어려운 단어들만 조금 체크해 볼게요. 자, 십칠 번에 십칠 번의 정답이 일 번. 음. 어, surpass는 우리 초과하다, 능가하다고. 음, 나머지는 딱히 어려운 내용이 없네요. 자, 그다음 십팔 번. 십팔 번의 정답은 우리 일 번입니다. 자, unintelligible. 이 단어가 unintelligible이 우리 이해할 수 없는 그 다음에 뭐 난해한 어, 이런 뜻입니다. 오케이, 좀 알아두고요. 자, 그 다음에 십구 번에 우리 정답 삼 번입니다. 자, captivity. 우리는 이거 단어 조금 체크하면 감금 상태라는 뜻을 나타내는 단어고요. 그 다음에 십오 번 우리 subsequent, 얘는 차후의 어, 이런 뜻입니다. 오케이. 그 다음에 이십 번 볼게요. 요약 문제. 자, 그 사회, 전통적인 사회의 규칙은요, 어떻게 된다 했어요? 역동적인 게 아니라 이미 내재되어 있는 거고 선천적인 거다. 그래서 사, 오 번은 정답 아니고. 그 다음에 반면에 그 사, 현대 사회의 그 규칙은요, 어, 뭐를 통해서 습득되어져야 할 것입니까? 우리 그 사람들의 음, 자발적인 선택에 의해서 습득되어지는 거죠. 그래서 정답 일 번이고요. 그 다음에 이십일 번 보면은 자, 이십일 번이 지금 요약 문제 어, 상호 이타적이고 그 다음에 사회적인 교환 뭐와 같은 것, 그 사냥으로부터 얻어진 그 고기를, 근데 어떤 고기예요? 어, 모자란 고기가 아니라 남은 고기겠죠, 우리. surplus. surplus는 잉여의, 남은 이란 뜻이. 아이고, 나 남은. 오케이.
자, 그 다음에 이십일 번에 B번을 보면은 그래서 남은 고기를 공유하는 것, 그리고 또 어, crucial, 중요하죠. 인간의 그 발전인 부분에서. 그리고 여기서 지금 긴 시간, 장기간을 협동적인 관계를 어떻게 해요? 어, 촉진시킨다. 음, cultivate 써주, cultivating 써주면 되고요. 근데 장기적인 부분이 어디서 나왔냐면은 어, 이 뒷부분에서 나왔어요. 몇 년, 십 년 아니면 평생 동안 지속할 수 있다. 뭐를요? 그런 관계들을. 자, 그래서 이십일 번의 정답 사 번이고 그 다음에 이십이 번 보면은 음, 언어는요 기여했습니다. 기여, 그 요소에 기여를 해왔고요. 어떤 거? 그런 경제적인 발전에 그리고 또 사업적인 상황에 있어서 어떤 퀄리티를 향상시켰어요. 어, 즉 의사소통적인 부분을 향상시켰죠. 그래서 우리 이십이 번의 정답이 오 번입니다. 자, 이십삼 번 볼게요. 자, 요지로 적절한 것은 음, 우리 이십삼 번에 오 번 정답입니다. 자, 일 번은요 타인으로부터 규정되는 게 아니라 사회로부터, 사회. 그렇죠. 일 번은 좀 타인이 틀렸고요. 그래서 정답 오 번이고 그 다음에 이십사 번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거 보면은 이 글에 대한 요- 내용 어, 정답 삼 번이죠. 상호 이타적이고 그 다음에 사회적인 그 교환, 인간에 있어서 그런 발전은요 어, 사냥으로부터 그 남은 것을 공유하는 것에 기여를 했다. 이십사 번에 이렇게 봐주면 되겠습니다. 남은 음식을 공유했기 때문일 수도 있다. 음. 삼 번의 요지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십오 번 보면은 음, 앞글 첫 문장에서 나온 것처럼 정답은 오 번입니다. 자, sophisticate, 우리 정교한이란 뜻이죠. sophisticate system. 자, 그리고 인간이 물물 교환하고 교환하고 뭐 정교한 그 거래 시스템을 가지기 때문 가질 수 있었던 것은 어 뭐예요? 언어는 그 경제적인 관행의 기원을 뒀었기 때문이다. 앞에서 내용이랑도 일치하죠. 자, 그 다음에 이십육 번 한번 볼게요. 자, 이 글에 대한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어, 정답 삼 번이죠. 자, vegetarian 그 채식 식단이 되는 것 되는 것 무엇 때문인가? 어, 이유가 하나, 두 개 나왔었죠. 첫 번째가 동물 권리, 그 다음에 두 번째 환경 문제였죠. 자, 그 다음에 이십칠 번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우리 정답 삼 번이었습니다. 그 정체성에 대한 어, 정체성 그리고 그 규칙에 대한 변화를 이해하는 것. 자, 지금 이 내용이 현대사회의 역동성 때문에 개인에게 부여된 그 정통적인 역할에 도전하여서 새로운 정체성을 추구하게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음, 정초, 정체성과 그 규칙에 대한 변화를 이해하는 것이 조금 더 어, 알맞은 제목이 되겠습니다. 일 번부터 보면은 지금 과거랑 현재까지는 괜찮은데 뭐 미래에 대한 내용도 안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이십칠 번 보면은 이십칠 번, 이 번 보면은 뭐 그 정체성에 대한 liberty, 자유 또는 뭐 연구 이런 것도 조금 거리가 멀고요. 그 다음에 사 번 보면은 음, 무엇이 정말 그 정체성에 어떤 요소가 정체성에 영향을 미쳤는가 음, 그런 부분도 나와 있지 않았고 그 다음에 오 번 보면은 우리의 진짜 정체성을 찾는 가이드라고 되어 있는데 어, 그것도 아니죠. 가이드도 나와 있지도 않았죠. 자, 이십팔 번 제목 보면은 그 다음에 정답 오 번 되겠습니다. 자, 그 사냥에서 사람들 사이에서의 alliance, 동맹의 출현의 이면. 자, 다시 말하면요. 우리 이십팔 번에 그 사냥은 인간이 어떻게 상호주의와 그 다음에 사회적인 교류를 발달시켰는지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음, 사냥을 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동맹이 출현하게 된 어, 비하인드, 배경이라고 좀 보면 되겠네요. 어, 배경 어, 이라고 보면 정답이 오 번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십구 번 한번 볼게요. 자, 다음 글에 대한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어, 정답 삼 번입니다. 자, 그 commercial exchange, 그 상업적인 교환, 거래, 상업적 거래, 어, 언어 개발의 열쇠에 대한 내용이죠. 그래서 마지막 부분에서도 잘 나타났고요. 그리고 이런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언어가 구체적인 역할을 한다. 뭐 그런 내용이었기 때문에 정답 삼 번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삼십 번 어, 밑줄 친 부분 바로 가장 적절한 거 고르면요. 자, these condition. 자, 이러한 조건들은 사냥이 성공하거나 실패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었기 때문에 삼십 번 정답 삼 번입니다. 자, surplus, 우리 남는 것 아니면은 여기서는 지금 음식의 공급의 공급의 뭐 과잉이라고 봐도 되겠네요. 과잉. Low chance of hunting. 그 사냥의 낮은 기, 음, 낮은 확률, 뭐 실패할 확률이겠죠.
자, 그 다음에 삼십일 번 볼게요. 자, 여기서 그 상업적인 거래는요, 앞에 나왔던 어, 규칙을 만들거나 아니면 이런 나무 그릇 뭐 세 개랑 바나나 뭐 여섯 다발 이렇게 거래하는 규칙에 대한 내용을 말한 거죠. 삼십일 번 정답 사 번입니다. 그래서 그들의 상호적인 이- 이득을 위해 두 사람에 의해 합의된, 아, 정확한 합의. 어,